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라와 엘림에 거쳐서 도착한 곳이 시내산입니다. 이집트 땅이 아니라 시내산에 도착해 있습니다. 이전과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습니다. 이집트의 지배자 밑에가 아니라 내 민족들, 내 동포들과 함께 모여서 있습니다. 이전과 다른 시각으로 살아갑니다. 지배, 억압, 폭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은혜가 내 삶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바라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시내산에 올라가기 전에 있는 큰 마을이 하나 있습니다. 이 마을에 고원지대이고 또한 물이 흐르기 때문에 곡식이 자랍니다만 자라봤자 얼만큼 자라겠고 땅이 있어봤자 얼만큼 있겠습니까? 황량한 광야인데요. 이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이고 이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그때에 야생에 있는 곡식을 가져다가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맥추절의 시작인 거죠. 맥추절의 모습은 뭐냐? 가장 큰 중요한 의미는 무엇이냐면 반년간 그리고 지금까지 지내온 것에 대한 감사를 고백하는 겁니다. 한 해 반, 7월 첫째 주 아닙니까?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의미는 뭐냐? 시내산. 이집트를 나와서 다시 약속의 땅까지 들어가는 모든 여정 가운데 딱 가운데 지점이 시내산입니다. 딱 가운데 지점. 여기까지 이끄신 하나님에 대한 은혜 감사합니다. 또한 여기서부터 앞으로 이끄실 하나님에 대한 기대, 그것을 고백하는 자리. 여기까지 이끄신 하나님, 또한 여기까지 이후부터 또한 인도해 주실 하나님에 대한 기대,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죠. 한 해의 반을 보내셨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에게 감사할 내용은 뭐가 있습니까? 또한 앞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가신다면 그거에 대한 기대는 무엇을 갖고 계십니까? 여기까지 인도하심에 대해서 감사하며 살아가십시오. 또한 앞으로 인도하심에 대해서 기대하면서 살아가십시오. 그 감사, 그 기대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리로 나오셨으면 합니다.
지나간 반년의 시간과 이제껏 지나온 시간의 삶을 주님께 드리십시오. 하나님은 그 속에서 때로 아픔과 때론 어려움을 다 받으시고 그 속에 함께 어우러져 있는 여러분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나가십니다.